과거 경제의 중심이었던 사십 대가 고용시장에서 갈수록 설 자리를 잃으면서 새로운 고용 취약계층으로 전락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십 대 남성 취업자의 감소세가 뚜렷합니다. 안상혁 기자입니다.
대구 달서구청에 마련된 사십 대 이상 중장년 구직자를 위한 취업 박람회, 시작부터 줄이 길게 늘어섰습니다. 일자리를 찾는 수백 명이 몰렸는데 기업 부스를 찾아 채용 면접을 보고 이력서 컨설팅도 받습니다. 청년들 못지않게 열정이 가득한 모습이지만 인공지능과 스마트 제조 같은 산업구조 전환기 취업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젊은 사람들은 그래도 막 그 뭐 컴퓨터도 잘 맞추고 뭐 이런 걸 잘 하니까 괜찮은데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그것도 안 되지. 그럼 모든 게 뒤처지니까 시대에 따라가지를 못하니까.
이렇다 보니 최근 고용시장 회복 기조에도 사십 대 취업자 감소세는 뚜렷합니다. 지난해 사십 대 취업자는 육백이십육만 명으로 십 년 동안 꾸준히 줄고 있습니다. 이십 대를 제외하면 유일한 취업자 감소 연령대로 올해 삼월 기준으로는 전년 동월 대비 이십일 개월째 감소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인구 감소폭이 상당히 높은 구간이 사십 대입니다. 다른 연령군에 비해서 좀 많이 감소를 하고 있는 부분이 사십 대의 취업자 감소를 많이 어, 설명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는 사십 대의 경제활동 참가율도 떨어지면서 노동시장에 참여할 의지마저 희미해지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인구 감소분을 반영한 사십 대 후반 남성 고용률을 봐도 십일 개월 연속 감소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비와 납세의 중심이자 가족 부양을 책임져온 사십 대의 고용 불안은 가계소득 감소와 내수 위축으로 이어져 국가 경제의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일자리 정책이 고용 취약계층이라고 할 수 있는 청년이나 여성이나 아니면 고령자 등에 집중되어 온 것이 사실입니다. 산업 전환을 감안해서라도 사십 대의 신산업 적응력을 높이는 세심한 정책 배려가 필요할 것으로.
새로운 고용 취약계층으로 전락 중인 위기의 사십 대, 그들을 위한 맞춤형 정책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TBC 안상혁입니다.